2017년 11월 1일 티브로드 세종방송의 개국에 맞춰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글로벌 공감대를 만들어가는 수다토크 아랫목 진행을 맡은 임준영입니다. 앞으로 세계 곳곳의 이야기를 편안한 안방에서 다양한 이야기 그리고 느낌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여러 나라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주실 네 분의 미녀분들 모셔봤습니다. 먼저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들어볼 텐데요. 대본에 이렇게 써 있어요. 네.
네.
그냥 아줌마라고 하기에는 상당한 미녀를 지녔다. 네, 우리 김주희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세종시에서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애새치곤 미녀맘 김주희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아,
<laughs> 애 새치고.
네, 애새치고는 꼭 붙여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그래요. 상당한 미모.
라고 써 있어요. 네, 네.
네, 네. 자, 우리 김주희 씨였고요. 자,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좀 자그마한 체구지만 아주 굉장히 단단해 보이는 우리 필리핀 대표 미녀, 우리 레아 씨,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온 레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레아 씨는요, 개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노래도 잘하고, 그리고 춤을 상당히 잘 춘다고 우리 작가님이 섭외하면서 미리 조사를 좀 다 끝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얼굴이 너무 작아요. 얼굴도 너무 작고, 그리고 상당한 미모, 우리 송혜교 씨를 좀 닮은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우리 호주에서 오신 우리 투안 씨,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에서 온 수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 외모로 봐서는 한국 분 같으세요.
네, 저는 그 부모님이 중국 사람인데, 근데 저는 그 아기 때부터 그 계속 호주에서 살아서 그래서 그 100% 호주 사람이에요.
100% 네, 호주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출생의 비밀이 조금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신 베라 씨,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인 3세 <laughs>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페라라고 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고려인 3세, 어떻게 고려인 3세가 되셨어요?
네. 그 할머니, 할아버지 한국과 일본하고 이렇게 전쟁을 했을 때 넘어오시는 분들이에요.
자, 이렇게 네 명의 글로벌 미녀분들과 함께 앞으로 다양한 수다를 저희가 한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제일 처음에 왔을 때 한국이 굉장히 낯설고 몇 월 달에 오셨어요?
9월 달에 왔는데 그때가 추웠어요.
네.
언니, 오빠 부르는 거?
한국처럼 뭐 그 대리운전 같은 건 없어요.
네.
어딜 가나 빨리빨리 이런 게 조금.
10시 약속하면은 11시 와요.
와.
<laughs>
우리는 멀리 나가야 산을 볼 수 있지만 도시에서는 네, 볼 수 없거든요.
네.
네.
베트남처럼 그 오토바이 많을 줄 아는데 배달 오토바이 많더라고요.
제일 첫 번째 주제가 낯설어 한국, 어려워 한국인 요거거든요. 세 분이 처음에 이제 한국에 왔을 때 뭐 지금이야 적응을 좀 했기는 하겠지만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좀 굉장히 낯설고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로 오늘 첫 번째 이야기 한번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일 처음에 왔을 때 한국이 굉장히 낯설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뭐가 있었어요?
네. 날씨요. <laughs> 네, 너무 추워가지고.
날씨. 몇 월 달에 오셨어요?
9월 달에 왔는데 그때가 추웠어요.
네.
네.
딱 좋을 땐.
네. 네. 지금은 익숙해졌나? 네, 9월 달에 시원하더라고요.
지금은 괜찮아요?
<laughs> 네네.
네. 하긴 필리핀이 굉장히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9월쯤 되면 거기 얼어 죽을 거예요. 자, 우리 우즈베키스탄은 우리나라랑 날씨가 좀 비슷한가요?
네.
어떻습니까, 우리 베라 씨?
네, 비슷해요. 겨울은 여기하고 비슷해요. 그 눈도 조금밖에 안 오고 여름에는 가끔 50도까지 올라가요.
50도?
우리나라에서는.
이야.
네, 올라가도 이렇게 그늘이 들어가면 시원해요.
아.
그리고 집에서 음식을 내놔도 쉬지 않아요. 네, 우리나라 바다 없기 때문에 습기 없잖아요.
자, 우리 호주 투안 씨.
네.
호주 도시는 어때요?
겨울에는 눈이 도시에 별로 안 나와요. 네, 산에서만 나오는데 그 도시에서는 안 나와요. 그래서 한국에는 호주보다 진짜 훨씬 춥더라고요.
아, 그러면 우리 베라 씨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이해되지 못했던 거 있어요?
네. 시댁에서 <laughs> 홍어탕을 끓이시거든요.
어떤 거요?
홍어탕.
홍어탕, 홍어탕.
홍어탕. 홍어탕. 네, 아, 그거
네.
아, 홍어탕.
홍어탕. 그거 힘들어, 그거 힘들어.
한국 사람들 힘들어요.
네. 그거 우리 시댁에서 그거 잘 먹더라고요. 그거 맛있다고 그리고 비싸다고 그거 저를 위해서 이렇게 끓이셔더라고요.
네.
나는 그 한 손가락 딱 <laughs> 넣더니 넣고 뱉을 수도 없고 삼킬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너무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저는 아 잠깐만 나 화장실 좀.
<laughs> 아, 현명하시다. 네.
네.
베라 씨 보니까 좀 한국에 왔을 때 낯설게 느꼈다는 게 산이 너무 많아서 좀 낯설게 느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그 공항에 딱 내렸더니
딱 멀리서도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 산이 많은 거.
네.
네. 그래서 진짜 신기했어요. 예.
우즈베키스탄도 산 많이 있지 않아요?
우리는 멀리 나가야 산을 볼 수 있지만 도시에서는 예, 볼 수 없거든요.
네.
네.
예.
우리 투안 씨 같은 경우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때 좀 이렇게 엉뚱한 생각을 좀 하셨다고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네. 그 제 생각보다 그 한국인은 그 현대적이었어요.
그래요?
예, 그 저는 그 베트남처럼 그 오토바이 많을 줄 아는데 <laughs> 그 아니었어요.
아,
그 지금 여기는 그 자동차 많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근데 배달 오토바이 많더라고요.
배달 음식.
<laughs>
아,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되나? 하여튼 우리는 이제 그 민족인데요.
네.
그
어.
민주?
배달을 시켜 먹는 그 민족이에요, 우리가. 하여튼 많아요. 네. 그렇군요. 이 베트남은 이 필리핀도 그렇죠. 오토바이 많죠.
오토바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네.
음.
놀러 갔을 때 오토바이 많던데 오토바이가 아닌가?
네. 너무 많아요. 오토바이 말고
툭툭이.
어, 맞아, 맞아.
tricycle인가 봐요. Tricycle.
Tricycle?
네.
그거.
네.
아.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한국 사람들 특징 중에 우리 주시, 한국 사람 중에 가장 큰 특징 뭐가 있어요?
네. 한국 사람들이 성격이 좀 급하죠. 빨리빨리, 빨리빨리, 어딜 가나 빨리빨리.
네. 네.
이런 게 조금 처음에 낯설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빨리빨리.
이 빨리빨리 급한 성격.
음.
네.
정말 이건 근데 그게 또 너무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아,
네.
왜냐하면 좀 그런 성격들 때문에 좀 이렇게 경제 성장을 좀 열심히
그렇네.
맞아요.
이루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긴 한데,
근데 운전할 때, 초보 운전들은 한국에서 사실 다니기가 힘들 정도로 막
네.
네.
깜빡이를 켜면 뒤에서 기다려줘야 되는데 초보 운전 붙여놓고 깜빡이를 켜면 더 빨리 오더라고요.
네. 네.
그럼 그냥 우회전 좌회전 못하고 직진하는
음,
네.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도 한국이지만 처음 가는 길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헤매면 뒤에서 막 기다렸다는 듯이 팍 막 이러면 또 직진하는 거예요.
음,
<laughs>
<laughs> 그렇게 되는데 제가 오키나와 또 여행을 한번 갔었거든요. 근데 일본이랑 한국은 좀 이렇게 운전석 위치가 다르더라고요.
네.
음.
법도 다르고 그래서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헤매고 있는데 빵 소리 한 번도 못 들었어요.
투안 씨는 뭐 운전에 대한 뭐 좀 좋지 않은 기억 있어요?
빵빵 하면은 그 애기 있어요. 그 뒤에 그 카시트에다가 그 애기가 그 왜 빵빵 하냐고.
아, 뒤에서.
<laughs> 예.
아.
엄마 왜? 왜 빵빵해?
음.
그래서 화나서 그래요. <laughs> 애기한테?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예, 아니, 그 화나면 뭐 어떻게 참아요? 아니면 창문을 열고
예, 아니요. <laughs> 빵, 빵.
같이?
예, 해요.
아.
우리 그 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빨리빨리 문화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거 있어요?
네. 네.
어떤 거 있어요?
필리핀에서는 1시간, 그러니까 1시간 늦어요. 10시 약속하면은 11시 와요.
아,
와.
어우.
그 코리안 타임도 있는데 필리핀 타임도 있나요?
필리핀 타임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시어머니랑 같이 놀러 갈 때, 야, 빨리빨리 저기 하구라야.
네. 네.
빨리 내려자. 막, 근데 먼저 가주세요. <laughs>
<laughs>
제가 좀 그렇죠. 약간 어머님이 좀 그걸 좀 싫어하는 것 같고, 제가 또 빨리빨리 하는 건 좀 조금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아, 맞아요. 네. 방송에 나왔으니까 카메라 보고 우리 시어머니에게 어머니 요거 조금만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요거 우리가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레아 씨 카메라 보고.
네.
음악을 좀 깔아주시면.
네. 어머님, <laughs> 빨리빨리 하는 건 제가 좀 많이 늦었죠. 좀 이해해 주세요. 저 필리핀 사람이라요. <laughs>
네, 어머니.
네. 우리 주희 씨가 대신해서 우리 그 좀 그 레아 씨에게 그 한국 사람들 너무 빨리빨리 하는 거 요거 좀 죄송하다고 사과를 좀 대표로.
아, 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네. 자, 이렇게 좀 빨리빨리 하는 그런 문화들 때문에 좀 이렇게 화가 나는 그런 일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반대로 좀 좋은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떤 기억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요, 정이 넘쳐요.
네. 음.
좀 느끼시죠? 그러니까 뭐 공깃밥 서비스는 <laughs> 기본이고, 뭐 어딜 가나 나눠 먹고, 그런 것들이 좀 정이 정말 많이, 다른 나라에서 한 번도 못
음. 음.
네.
느꼈거든요. 아, 정이 많다 이런 걸 못 느꼈거든요. 어떻게 좀 느끼시는지. 네.
우리 레아 씨는 어떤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국에 대한 느낌.
아, 그쵸.
한국 사람.
한국 사람들이 인사를 너무 잘해요.
오, 인사 잘해요.
예.
아.
어디서 갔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필리핀 사람들이 이렇게 아는 사람 아니면은 이렇게 안 해요.
음.
인사를 안 해요.
음.
여기, 네.
처음 봤는데, 오, 깜짝 놀랐겠어요.
네. 남자들은 뭐 거의 안 하고요. 네, 여자들이 너무 친절한 것 같아요.
네.
네.
아니면 레아 씨가 이뻐서 그럴 수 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투안 씨는 어떤 게 좋은 기억이 있어요?
처음 왔을 때는 그 한국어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 마트 가거나 은행 가거나 어디 가서는지 너무 잘 도와줘서 그 일 같이 하는 그 강사도 많이 도와줘서 정말 감사했어요. 예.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신 우리 베라 씨.
네.
네. 어떤 기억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봉사 많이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봉사.
네.
참 좋은 일도 하고, 예, 도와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거는 별로 없어요.
우리 외국인의 시선에서 봤을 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우리 베라 씨?
언니, 오빠 부르는 거? 네.
왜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름 부르거든요.
네.
네, 여기서는 언니, 오빠 뭐 이렇게, 예, 그렇게 불러야 되니까 가끔 이렇게 이름 물어보면 이름, 예, 모르는 경우도, 예, 이렇게 생기잖아요. 네. 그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이름 다 까먹어.
네.
이름 다 까먹고 언니 오빠만 남고 식당에 가면 왜 이렇게 이모가 그렇게 많아.
네.
그니까요.
네.
네.
네. 좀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얼굴들 다들 좀 메이크업 이쁘게 했잖아요.
네네.
한국 사람들은 이제 그 여성분들 이제 뭐 시장을 가도 하다못해 목욕탕을 가도 화장을 하고 나가는 분도
네.
네.
있어요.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요. 그건 제가, 어? 왜 이렇게 사람들이 다 메이크업하고 나왔죠? <laughs> 제가 트마트 갔는데, 제가 저만 메이크업 안 하고, 어머, 이게 너무 창피해. 근데 필리핀에서 뭐 특별한 날만, 네, 뭐 직장인들, 그거만 해요. 네.
한국에서는 여자들이 화장 안 하고 나가면 아파 보인다 그러고 무슨 일 있냐 그러고 예의 없다 그러고 좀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아, 너 너무 예의 없, 빨리 가서 화장하고 막 이러거든, 장난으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기본적인 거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도 메이크업 안 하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투안 씨는 어떤 거 있어요?
네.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저는 그 아줌마 파마.
아,
<laughs> 예, 그 한 번에 그 시부모님은 그 공주에서 살아요.
아줌마 파마.
여기 시골이라서 그 어떤 그 커뮤니티 센터 있잖아요. 그 할머니 모임?
네, 네.
노인정.
네. 네, 그 한 번에 그 시엄마 찾으러 가는데 쭉 그 들어가자마자 그 할머니들 10명 앉아 있어서 똑같은 <laughs> 머리 스타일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좀 놀랐어요. <laughs>
시어머니를 찾아야 되는데 못 찾는 거야.
네.
다 똑같아.
<laughs> 어디지?
네, 네.
<laughs>
그리고 노인정을 커뮤니티 센터로 하니까 굉장히 고급지다.
아, 네. 있어 보이는.
굉장히 좋다.
네.
네.
<laughs>
이 파마 이게 좀 이렇게 오래 풀리지 않게 하는 그 특별한 노하우가 있어요.
네.
네.
음,
하긴 그런 것도 약간 좀 외국 분들 봤을 때 조금 약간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한국에 살면서 굉장히 좀 좋았던 점.
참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막 많이 사도 이렇게 비싼 거 사도 한꺼번에 사도 서비스 없거든요.
네.
음,
네, 여기 이거 그렇게 많이 사지 않고 조금이라도 사면 서비스 이렇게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서비스 너무 좋아.
좋아서.
정이 넘치는 나라.
네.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식당에서 반찬 주는 거 이런 거 너무 좋아.
그죠. 네. 그것도 너무 좋아요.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식당 가면 추가로 이렇게 반찬을 먹고 싶으면 돈 내고 이렇게 시켜야 돼요.
네.
다시. 예, 시켜서.
어느 분이 그런데 일본 분들이 일부러 한국에 음식 먹으러 온대요.
음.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반찬 요만한 거는 시켜도 추가로 돈을 내야 되는데 한국은 반찬만 먹고 다 공짜니까 반찬 먹으러 오는 거야, 한국에.
네. 네, 네.
아, 그런 게 서비스. 아, 우리 레아 씨는 어떤 게 좋아요?
한국이 굉장히 너무 안전한 나라인 것 같아요. 예. 필리핀 뭐 총싸움도 있고 칼싸움 뭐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아, 한국에 제가 그냥 돌아다녀도 괜찮더라고요.
네.
밤 11시 애기가 기저귀 없어서 나가는데 뭐 아무 일 없었어요.
네, 네.
예, 너무 안전해서 너무 좋아요.
자, 우리 투안 씨는 어떤 게 우리 한국이 가장 좋아요?
저는 그 인터넷 쇼핑? <laughs> 그 여기서 그 무엇이든지 인터넷으로 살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좋아요. 그 몇 달 전에는 자동차 샀어요.
아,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예.
정말요?
예.
인터넷으로 자동차 사는 거.
예. <laughs> 좋은, 좋은, 좋은 자동차.
이야.
네.
아, 또 뭐 샀어요?
그 산 거도 그 면봉?
면봉.
예, 유아 면봉.
면봉.
근데 택배비 보통 2,500원이잖아요.
네.
근데 면봉 한 개에 뭐 1,000 얼마밖에 아니잖아요. 그래서 많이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만큼 면봉 <laughs> 집에 있어요.
아, 맞아요. 택배비를 아끼려면.
<laughs> 택배비 때문에.
네.
<laughs>
평생 써야 되겠네요.
아, 금방 써요.
길을 매일 봐야 되니까.
네.
아, 그래요? 아, 애기들은 계속
네,
애기
써야 되니까.
코도 해줘야
네.
아, 그렇군요.
되고 쓸 게 많아요.
아, 하여튼 인터넷 쇼핑 중독자 우리 투안 씨. 예. 자, 우리 주희 씨는 이런 게 좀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때요?
아우, 그럼요. 저는 당연한 듯이 느끼고 살았던 게 지금 이렇게 들어보면 아, 진짜 이게 너무 좋았구나. 인터넷 요즘에 가격 비교 다 되잖아요. 제일 저렴한 가격에 그 다음날 바로 오잖아요.
네.
서비스 많이 주고 아줌마들 그런 게 제일 좋죠.
예. <laughs>
안전하고 애들 밖에 내놔도 안전하고 정말 아름다운 좋은 나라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자부심이 탁 들어가네요.
네, 맞아요.
네.
아, 하여튼 저도 굉장히 이렇게 가슴이 좀 뿌듯하네요.
<laughs>
예. 이 인터넷 강국, IT 강국, 세계 가장 인터넷이 빠른 나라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우리나라의 자부심을 인터넷만큼은 좀 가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그 본인들 나라, 모국하고 한국과의 좀 문화적인 차이?
음.
이런 것들 좀 있을 것 같거든요.
비슷한 점은 말하자면, 아, 어르신 존경, 예, 하는 거, 예, 비슷해요. 그리고 틀린 점은 우리 그 큰 아들한테 다 재산 물려주고 이렇게 부모님들 모시고 살아야 되잖아요.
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막내.
아, 오, 정말로요?
네.
오.
한대로 막내한테 다 물려주시는 거죠.
이야.
왜냐면은 그 큰 아이들은 먼저 결혼하고 나가잖아요. 네, 막내 제일 마지막에.
레아 씨, 필리핀?
네.
한국하고 필리핀하고 좀 비슷한 거하고 차이점 어떤 게 좀 있어요?
필리핀은 너무 시끄러운 나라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시끄러워요.
왜? 어디서나 노래방 기계 있습니다. 네. 식당에서도 노래방 기계 있어요.
그래요?
네.
비슷한 거는 또 뭐 있어요?
비슷한 거, 뭐 착한 마음?
아, 착한 마음.
비슷한 거 같아요.
아,
필리핀 마음들, 이렇게 필리핀 사람들의 마음은 따뜻한 마음, 더 부드러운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그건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우리 호주는 어때요, 조한 씨?
호주에서는 결혼할 때 새벽까지 그 즐거운 시간 보내는데 뭐 술 마시고 춤추고 친구랑 같이 놀고 그런 거요. 근데 한국 그 결혼식은 너무 짧아요. 1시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그래서 그 결혼식 가는 것보다 제 꾸미는 시간 더 오래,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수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 좀 할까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네. 그건 또 다음에 또 우리 또 만나서 이야기 좀 나눠봐야 되니까. 100년 전 한국을 4번이나 방문한 그 영국의 여행 작가가 있는데요. 그 이사벨라 버드비숍이라는 아주 이름이 좀 어려운 그런 여행 작가가 있는데, 100년 전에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이 작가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세계에서 가장 열등감이 많은 민족이다. 그리고 지금 가망이 없어 보인다. 그런 어떤 좌절의 시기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럴지 모르겠는데, 그 이후에 그 이사벨라 이 작가가 다시 한국에 방문했을 때 가능성이 정말 무한히 높은, 굉장히 높은 많은 그런 나라다라고 다시 한번 평가를 했거든요. 앞으로 우리가 좀 고쳐야 될 부분도 많이 있긴 하겠지만 우리가 좀 좋은 것들 좀 잘 키워간다면 멋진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 우리가 좀 잘 느끼고요. 앞으로 대한민국 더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신 우리 글로벌 미녀 세 분, 그리고 한국 대표 우리 김주 씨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수다토크 아랫목.
수고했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 바로 이 아이들 자녀 교육에 대한 이야기.
초등학생 6학년이고요. 네, 이제 중학생 없어요.
1학년 전에 그 1년 동안 그 prep이라고 있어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한 학교에서 1학년부터 11학년까지 이렇게 다녀요. 여름방학은 3개월 쉬어요.
필리핀은요, 방학 거의 없습니다.
어린이집은 있긴 있는데 너무 비싸서.
네. 얼마 정도?